네, 여러분, 사실은 오늘이 애정물의 마지막 순서가 될 것 같아요. 좀 아쉬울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쭉 살펴봤더니 여러분께서 하시는 질문들이 이제 계속 비슷한 질문들이 많이 반복이 되면서 그래서 제가 중요한 어떤 고민들을 뽑아서 설명을 거의 다 정리해서 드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정비된 칼럼이라는 코너에서 여러분을 만나 뵀으면 하고요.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아시죠? 애정물의 중요한 질문들은 좀 읽어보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주는 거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제 애정물 문제 그리고 또 공부 방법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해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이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선생님, 강의 너무 재미나게 잘 듣고 있어요. 너무 기쁩니다. 네, 머릿속에 쏙쏙 계속 넣어주세요. 그런데요, 이제 보시면서 항상 궁금한 건데 대부분이 어렵습니다. 즉 어떤 복잡한 형태를 보고 수동태, 능동태를 구별하는 게 어렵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신 건데, 그래서 having ing가 능동태다라고 이상한 공식을, 맞아요, 이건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계신데, 자, 그래서 좀 저에게 이렇게 명령이신데요. 간단하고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간단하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진짜. 수동, 능동을 구별하는 것은 수동태는 어떻게 표현하죠? 비동사 뒤에 pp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끝이 무조건 뭘로 끝나야 돼요? pp로 끝나야 돼요. pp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비동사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Having 아니고 has been made는 능동태일까요? 수동태일까요? Has been made. Made pp죠? pp로 끝나죠? 앞에 been 보이죠? Been 역시 비동사의 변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been made는 수동태입니다. 하지만 has made는 어떻게 될까요? made 역시 pp로 끝나지만 pp 앞에 비동사가 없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능동태가 되는 거예요. 되셨죠? 아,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having ing라는 형태는 없고요. have been ing는 능동태가 되겠죠? 하지만 또 질문해 보겠습니다. Having pp는 그럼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당연히 능동이 되겠죠? Pp 앞에 having, 즉 비동사 없으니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토익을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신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애정물의 마지막 부분이 끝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지난 애정물의 목록을 살펴보니까 너무나 중요한 공부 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쭉 살펴봐 주시고요. 보시면서 필요한 것이 있으시다면 한번 들어보고 정리해보고 그대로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애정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요. 앞으로 또 칼럼, 더 이렇게 정비된 좋은 칼럼하고 그리고 예상 특강에서도 신나게 뵙겠습니다.